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십삼 주차 금요일 새 언약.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오늘은 드디어 새 언약을 살펴봅니다. 어, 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성경을 통틀어서 은혜 언약은 하나밖에 없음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어, 이 이야기는 아마도 시대에 따라 언약이 여러 개라고 주장하는 세대주의 신학을 경계하기 위해 언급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약은 하나다라고 강조하는 거죠. 아, 그런데 이거는 계시의 유기적이고 점진적인 특징을 조금 간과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유기적이라는 말은 마치 생명체의 여러 부분이 서로 다르지만 하나의 생명체이듯이 하나의 통일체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점진적이라는 것은 생명이 성장하는 동안에 조금씩 모습이 달라지듯이 시간에 따라 혹은 단계에 따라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는 유기적으로 하나입니다. 그러나 점진적으로 각 단계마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겉모습이 다르다 해도 그 본질은 동일합니다. 마치 어, 나무를 생각하면 씨앗과 줄기와 가지와 꽃과 열매가 다 생긴 건 다르지만 그게 다 하나의 나무인 것처럼 그렇게 계시도 모습은 단계별로 좀 다르게 보여도 그 본질은 하나인 겁니다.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계시를 언약이라는 형태로 알려주시는데요. 언약은 히브리어로는 베리트, 헬라어로는 디아테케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하기엔 시간이 없으니 간단히 생각해 보면, 자, 우리말로 언약의 의미를 보시면요, 말로 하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약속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약속을 행동으로 지키는 것도 포함합니다. 그래서 언약은 말로 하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창조도 하나님의 말씀이 행동이 되어 일어난 거죠. 그리고 타락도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한 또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죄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도 말씀을 회복하는 것, 언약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은 창조와 타락과 구속과 완성, 이 모두를 포함하는 개념이며 그렇기에 성경의 핵심입니다. 구약, 신약이라는 것도 사실 옛언약, 새언약 이런 의미죠. 그래서 저희 지도교수인 채영삼 교수님도 그리고 저도 이 새 언약을 엄청 강조하는데요.
어, 이게 새 언약인 이유는 이제 옛 언약이 있기 때문이겠죠. 이 옛 언약은 어떤 것이냐? 구약에 있는 옛 언약들을 살펴보면 홍수 이후에 노아와 맺으신 무지개 언약, 바벨탑 이후에 아브라함과 맺으신 아브라함 언약, 출애굽 이후에 모세와 맺으신 시내산 언약, 그리고 다윗 언약이 있습니다. 이 언약들은 지금까지 매일 묵상을 통해 조금씩 다 살펴봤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옛 언약들이 깨뜨려졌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새 언약을 맺겠다고 하십니다. 왜? 삼십이 절을 보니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 즉 시내산 언약을 이스라엘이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그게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드러난 것이죠. 그래서 유다는 망하고 성전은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왜? 이십 절을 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너무 사랑하셔서 창자가 들끓을 정도로 애간장이 다 끊어질 정도로 너무나 사랑해서 반드시 불쌍히 여겨서 회복하실 것이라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언약을 회복하는 식으로 그 회복을 시작하십니다. 언약이 회복되어야 관계가 회복되고 그래야 모든 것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언약을 회복하냐? 삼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법을 우리 속에, 우리 마음에 기록하여 회복할 것이라 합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 건지는 아직 안 나옵니다. 그게 계시의 점진성이죠. 하지만 그 일이 있고 나면 삼십사 절을 보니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하나님을 알게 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않는 영원한 죄사함이 있을 것이라 합니다. 이것도 대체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건지는 아직 모르지만 이제 우리는 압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을 보시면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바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새 언약이 맺어졌다고 합니다. 하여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임재하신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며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깊이 아는 그 회복된 관계가 영원한 관계로 우리에게 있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새 언약의 약속이 예수를 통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에, 신천지는 이 새 언약이 자기네들 신천지 집단에게 이게 준 약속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답답한 소리 하는 거죠. 어떻게 이 <laughs> 이야기가 다 지네들 겁니까? 이만희 씨는 다윗의 자손도 아니고 십자가를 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가 약속된 메시아입니까?
아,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또 뭐 이렇게 얘기해도 어쩌면 새 언약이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신천지는 새 언약 그렇게 좋아하는데 정작 정통교회에서는 새 언약을 많이 강조하지 않는 게 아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알아가는 동안 이 새 언약의 내용이 더 풍성하게 이해될 때 우리의 믿음 또한 더 풍성하게 자랄 것입니다. 우리 새 언약을 더 풍성히 이해하며 그 언약 안에서 하나님과 회복된 관계를 누리는 그날이 오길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